그렇지, 그렇지. 우와, 어서 와라. 오, 또 넘어진다. 그렇지. 이야, 쌍권총. 우와, 엄청 많다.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춥고. 오늘 포인트입니다. 낚시를 했던 자리 같죠? 얼른 세팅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님들, 붕어 잡는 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충남 태안의 수룡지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막 8대 대편성 완료했고요. 대편성 하면서는 글루텐을 끼워놨고 옥수수도 같이 써볼 예정입니다. 자, 추석 연휴를 맞아서 좀 멀리까지 나와봤는데 멋진 붕어 만나볼 수 있도록 화이팅 하겠습니다. 오늘 낚시 시작합니다. 그렇지.
자, 첫 수 나옵니다. <laughs> 오, 야야야야. 우와, 찌올림 아주 좋네요. 몸통 찍는 찌올림. 야, 좋다. 자, 밥 먹고 와서 대를 다시 편성하는데 첫 수 나왔습니다. 찌올림 아주 좋았습니다. 오, 힘이 좋네. 자, 사이즈는 8치. <laughs> 자, 오늘 살림망에 한번 모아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붕어 8치로 시작합니다. 아, 찌올림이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오, 최고 좋네. 자, 첫 번째 8치 붕어입니다. 정면에 적벽 50칸 글루텐 먹고 나왔습니다. 씨알은 좀 아쉬워도 이런 찌올림이라면 합격입니다. 그렇지. 와, 어우, 힘 좋네. <laughs> 어서 와라. 오, 또 넘어진다. 그렇지. 야, 쌍권총. 하하. 자, 두 번째 붕어. 이 녀석은 7치 되겠습니다. 너도 비슷한 것 같다. <laughs> 오, 좀 큰데? 이 녀석도 8치네요. 8치, 7치, 8치 계속 비슷한 사이즈로 나오고 있습니다. 방금은 쌍권총 걸었네요. 아, 입질 시원시원합니다. 아주 좋네요. 세 마리 다 정면에 마름에 바짝 붙여놓은 긴 대에서 나왔습니다. 아, 좋다. 아. 그렇지. 우와. 오야, 사이즈 된다. 오. <laughs> 좋다. 와. 야. 자, 이 녀석도 8치입니다. 와, 힘을 엄청나게 써서, 야, 사이즈 되는 줄 알았더니 8치밖에 안 되네. 야, 붕어 정말 예쁘다. 아, 붕어 진짜 때깔 장난 아니네요. 아, 마른 밭에서 나온 녀석이라, 야, 색깔이 너무 멋있습니다. 최고입니다. 야, 오늘 낚시 진짜 제대로 합니다. 너무 재밌는 낚시입니다. 우리 사모님하고 아들내미하고 잠깐 나가서 밥을 먹고 왔거든요. 지금 시간이 한 6시 좀 넘은 것 같은데 입질 시간 제대로 맞춰서 들어왔습니다. 활성도 최고입니다. 나이스! 그렇지! 아하! 와, 좋다. 야, 이 녀석도 찌를 몸통 찍어버립니다.
사이즈는 전부 다 8치입니다. 붕어들이 8치밖에 안 돼도 체고가 좋고 수심이 한 1m 정도밖에 안 되는데 힘을 아주 잘 쓰고 나옵니다. 좋다. 찌올림도 아주 시원시원하고요. 그렇지. 와. <laughs> 자, 이번 찌올림도 몸통 찍었고요. 사이즈는 비슷합니다. 8치입니다. 저녁이 되니까 정면에 보트 조사님들 출동하시네요. 그렇지. 아, 오케이. 좋아. 아따, 붕어 좋습니다. 찌가 몸통 찍고 누워버립니다. <laughs> 지금 이제 전자케미 끼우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눈을 돌릴 수가 없네요. 그렇지. 야. 오, 에헤이, 빠졌네. <laughs> 아, 야, 정면 적벽 5위대. 아, 좋은 입질 들어왔는데 빠졌습니다. 사이즈는 한 7치 정도 되는 것 같았네요. 이제 해가 넘어가면서 잠깐 소강 상태가 됐는데 그래도 또 입질 시원하게 올려줬습니다. 마리수는 꽤 할 것 같은데 이제 좀 큰 녀석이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아, 와, 어서와. <laughs> 아, 잘 올린다, 잘 올려. 이 녀석도 7치, 8치 되겠습니다. 아, 찌맛, 손맛 아주 좋습니다. 그렇지.
자, 이번엔 7치 붕어입니다. 정면에 적벽 4사칸에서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미끼는 옥수수 두 알을 꿰고 글루텐으로 보쌈을 해놨습니다. 그렇지. 우와. 그렇지. 아, 좋다. 붕어들이 아주 깨끗합니다. 아, 이 녀석도 8치 되겠네요. <laughs> 아주 좋습니다. 폭풍 입질 받고 있습니다. 8치 살짝 넘네요. 아, 좋다. 그렇지. 와. 자, 붕어 아주 깨끗합니다. 7치 되겠네요. 아, 야, 너무 예쁘다. 최고네요. <laughs> 방금 붕어가 나왔던 적벽 40칸에는 옥수수 없이 글루텐만 달았는데 이것도 찌를 잘 올려줍니다. 2번도 입질 오네요. 2번, 2번, 2번. 그렇지. 아, 좋아. 자, 좋다. 그렇지. 우와. 오, 이건 사이즈가 좀 된다. 일단 9치는 될 것 같고, 아, 이것도 8치네. 붕어 잘 나옵니다. 나오는 녀석들마다 8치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laughs> 자, 이제 큰 녀석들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2번 적벽 4, 2칸에서 나왔습니다. 자, 8치, 꽉 찬 8치 붕어입니다. 아, 좋다.
그렇지. 야, 좋다. 오, 최고가 아주 그냥. 아, 멋집니다, 붕어. <laughs> 아, 계속 나옵니다. 계속 나와. 지금 8번 적벽 40칸은 집어가 완전히 된 느낌이라 글루텐은 아주 작게 새끼 손톱만하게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캐스팅하면 5분 안에 입질해버립니다. 그렇지. 우와. 자, 현재 시간이 9시 50분입니다. 아, 붕어 참 예쁩니다. 찌올림 정말 좋고요. 평균 씨알입니다. 평균 씨알. 아, 붕어 좋죠. 깔끔합니다. 상처 하나 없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 찌올림 예술입니다. 예술. 그렇지. 우와. <laughs> 아, 어서 와라. 자, 정면에 적벽 48칸에서 나온 7치 붕어입니다. 붕어가 아주 까맣습니다. <laughs> 두 번 찌를 몸통까지 올렸는데 허챔질이 나고 세 번째 찌올림에 나왔습니다. 아, 붕어 참 멋있죠? 아침을 알리는 붕어입니다. 자, 집중해서 계속 낚시 이어가겠습니다.
그렇지. 와, 좋다. 자, 한 번 더. 적벽 48칸. 이 녀석은 갓 7치 될 것 같네요. 붕어가 까맣습니다. 아, 신기하다. 붕어 진짜 예쁘죠? 그렇지. <laughs> 잘다 자라. 꽉 찬 7시 되겠습니다. 정면에 적벽 50칸. 오, 입질. 그렇지. 와. <laughs> 어마어마하게 나온다. 어마어마하게 나와. 까맣습니다. 이 붕어들이 물 한 모금 마실 시간을 안 주네. 그렇지. 와.
아따, 바쁘다 바빠. 우차. 어이구. 자, 오늘 이곳 태안 수룡지에서의 하룻밤 낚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저녁을 먹고 와서 6시 정도부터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 12시 정도까지 하다가 자고 5시부터 다시 시작을 했는데요. 정말 엄청난 마릿수의 붕어를 만났습니다. 8대가 바쁠 정도로 그런 <laughs> 낚시를 했는데요. 아쉽게도 월척은 없었습니다. 옆에 같이 동출하신 우리 인니붕어 형님이 멋진 붕어를 잡아놨다고 하니까 그 붕어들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저도 오늘 만난 붕어들 방생하고 재밌는 추석 낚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을도 오고 해서 좀 좋은 붕어들 만날 수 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 우리 시청하시는 형님들께서도 좋은 붕어 많이 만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어휴, 소리가 그냥 와.
아유, 야, 이거 들기가 힘들다.
<laughs> 요.
한번 이거 한번 펴볼까?
와. 엄청 잡으셨네. 아, 진짜 좋다. 사이즈가 몇이죠?
36, 37.
야, 진짜 멀리까지 오셔서 좋은 놈 만나셨네요.
아, 진짜 뿌듯합니다. 아,
아, 제가 맨날 이상한 데로만 모셔서 마음 한 구석이 불편했는데.
옛날에 그 누치 사건, <laughs> 누치 사건을 한 방에 다.
<laughs>
어우, 이거는
야, 진짜 좋다.
아주 그냥 튼실하네, 그냥. 아, 예?
체고도 좋고.
예.
야, 때깔들이 까맣네, 까매.
예. 조금만 더 커서 4자로 와라. 자, 자, 자.
어우, 축하드립니다. 차. 우와. 오, 엄청 무거워. 우와.
와,
와. 자, 한번 볼까? 우와. 우와, 엄청 많다.
안 타버려.
월척이야?
월척은 없어.
와.
엄청 많지, 가온아.
와. 야, 이거 붕어집 해도 되겠다.
가온이가 살려줘.
이야.
우와. 아유. 아, 미끄러워.
엄청나구만, 진짜.
미끄러워.
총 몇 수나 했을까?
일단 여기 담긴 거는 한 30수 넘고요.
어.
떨군 것까지 하면 40, 50수 될 것 같아.
와.
괜찮아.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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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아유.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알아.
이건 좀 씨알이 돼 있는 것도 있네. 아닌가?
커도 9치에.
커도 아홉치야? 이거는 황금색이네, 아주.
잘 가라.
더 커서 와라, 그래. 더 커서 와라.
가온아, 부어봐. 여기다가 부어봐.
내가 보고.
너무
이렇게, 이렇게 봐.
너무 미끄러워. 부은 다음에 보내줘, 가온아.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이야.
와.
오. 이야, 대박. 이야.
아, 자존심.
깔끔하게 정리하고 떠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